한국전기공사협회 홍보팀장 이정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 전기공사협회에서 이 전기산업 전시회를 공동 주최해 주셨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이번 전기산업 엑스포는 어, 정부의 에너지 전환 정책, 그린 뉴딜, 디지털 뉴딜 정책에 부응하는 한편 전기공사와 전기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널리 알리고자 기획한 행사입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이 같은 행사의 취지를 공감해 주신 경상북도를 비롯한 한전, 전력그룹사, 그리고 한국전기, 한국전기공사협회를 중심으로 한 시공 분야, 제조 분야 등 총 백십오 개 기업들이 이백오십사 개의 대규모 부스로 행사에 참, 참여해 주셨고요. 어, 대단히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굉장히 의미가 깊은 전시회인데요. 이번 엑스포에서 어떤 내용들을 조금 홍보하실 예정이신가요?
어, 일단, 어, 우리 한국전기공사협회는 전기공사업법에 근거한 전기공사업 유일의 법정 단체로서 안전한 전기 시공의 품질의 확립과 전기공사 시공기술의 개발 및 향상, 회원사의 권익 도모를 통해서 대한민국 전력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그 누구보다도 앞장서고 노력하고 있으며, 오늘 이 엑스포를 통해서 전기공사 종류의 업역의 명확화, 그리고 전기공사 분리발주 제도, 그리고 전기공사 기술자 최우수 훈련기관으로 선정된 전기공사 인재개발원에 대한 소개와 함께 앞으로 우리 협회가 새로운 백 년 대계를 펼쳐나갈 충북 오송으로의 신사옥 이전에 대한 현황과 함께 민간 부문 최초로, 어, 저쪽에 보시면은 스마트 전기안전센터 에이아이 센터에 대한, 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참여하시는 참관객분들에게 또 기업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어, 현재 국내의 산업 환경이 그리 녹록치가 않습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수요가 많이 위축된 상황이고요. 어, 건설업과 제조업 또한 환경이 어렵습니다. 어, 하지만 코로나십구가 종식이 되면 그동안에 위축되었던 소비 심리가 다시 되살아날 것이고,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는 신기술과 신제품 개발과 산업 동향 파악을 선제적으로 나서야 할 것입니다. 어, 뭐 여러분 힘내십시오. 예.
네, 맞습니다. 오늘 근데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현장에 오지 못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영상을 통해서 참관객분들에게 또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아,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서 이곳 대구 전기산업 엑스포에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어, 우리 전기신문에 현장을 담은 실시간 라이브 방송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주최 측에서 준비한 영상과 신문 보도 등 많은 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 저기 한국전기공사협회는 전국의 일만 팔천여 기업과 함께하고 있으면서 전력산업 발전과 시공 분야의 성장을 위해서 오늘 이 순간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희망찬 미래를 위해서 저희 한번 화이팅 같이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